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욥기 10장 1절에서 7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법으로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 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아멘. 제가 어느 큰 교회에 이제 부목사로 갔을 때 그 선배 목사님들이 이렇게 주일날 교회에서는 꼭 까만 양복만 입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까만 양복만 입고 교회를 가는데 저는 그렇게 뭔 제도화하고 규격화되고 좀 강제화하는 거를 조금 잘 못 견뎌요. <laughs> 그래서 어느 날 반란을 일으켰죠. 제가 교회 청자켓, 청바지 입고 교회를 나갔습니다. 출근을 했습니다. 선배 목사님들이 참 좋으셨어요. <laughs> 저 같았으면 불러도 혼쭐을 냈을 텐데 허허허허 이제 웃으시고 아, 저 친구 저 친구 그러셔서 그저 이쁘게 넘어가 주셨지만 전 지금도 생각하면 좀 웃음이 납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까만 양복 입고 나갈 수도 있지만 청자켓 입고도 나갈 수 있는 그런 관계라고 생각했고 때로는 드러눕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웃기도 하고 늘 그럴 수는 없지만 하나님 앞에 장난도 치고 그런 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아닌가 늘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우리 날기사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 의붓아버지냐 친아버지냐 라고 얘기할 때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잘못 오해해서 하나님을 너무 무서워만 하고 의붓아버지 대하듯이 속내를 다 드러내지도 않고 감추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좀 더 거리감을 느끼시고 섭섭해하지 않으실까 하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욥은 보니까 하나님을 의붓아버지처럼 여기지 않고 친아버지처럼 여기더라.
근데 친아버지 중에도요, 조금 유교적인 가정을 보면, 저희 어렸을 때 친구 집에 가보면 밥상도 따로, 아버지 밥상이 따로고 아이들 밥상이 따로고 나오는 반찬도 다르고, 그리고 아버지 앞에 무릎 딱 꿇고 아버님 그러는 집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걸 이해를 못했어요. 저희 아버지는 1904년생이시니까 옛날 어른 중에도 옛날 어른인데 그런 면에서 참 개방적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버지와 자유로웠거든요. 아버지하고 스케이트도 타러 다니고, 저희 아버지는 또 당구가 고수셨어요. 옛날 어른이. 아버지하고 당구장도 가고 이제 그러는 거. 저희 아버지는 머리가 아주 하얗셨는데 백발 노인이 아들하고 스케이트장 가면 많은 사람들이 쳐다보고, 전 그랬던 관계가 참 아버지와 나 사이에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어서 하나님과 나 사이도 그런 관계로 늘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을 좀 의붓아버지처럼 친아버지 중에서도 무릎 딱 꿇고 까만 양복만 입고 속내 다 말 못하고 그런 관계로 예수 믿는 분들도 더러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욥의 하나님은, 욥과 하나님의 관계는 그렇진 않았어요. 오늘 말씀도 잘못하면 이게 믿음 없는 사람이네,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런 자세를 취할 수 있어? 할 얘기를 욥이 해요. 1절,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저는 이게 좋아요. 내가 너무 힘들어서요, 그냥 내 불평을 토로할 거예요. 내 괴로운 대로 말할 거예요. 하나님이니까 괴로운데도 안 괴로운 척, 마음에 불평이 생기는데도 그런 거 없는 것처럼 그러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께는 솔직하고 싶어요. 신학교 다닐 때 읽었던 책 중에 존 로빈슨이라고 하는 분 쓴 책 제목이 참 마음에 와닿았어요. 신에게 솔직히, Honest to God. 예, 신에게 솔직히, 하나님에게 솔직히. 저는 이 말이 참 좋았어요. 하나님 앞에 그냥 솔직히, 이 모습 이대로. 화나면 하나님 나 화났어요. 하나님 나 짜증나요. 하나님 힘들어요. 하나님 왜 그러세요? 도대체 얘기 좀 하세요. 이러는 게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멸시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과 가깝기 때문에 불평도 하고 또 괴로운 대로 말도 하고 그러는데, 내 속마음은 이런데도 하나님께 이런 식으로 말해야지, 이거는 잘못하면 위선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욥에게 하나님은 무서운 하나님이 아니었구나. 고난을 당하면서도 이게 잘못하면 오해할 수도 있는데 욥에게 하나님은 그렇게 딱딱한 하나님이 아니라 조금은 만만한, 이게 버릇없다는 뜻이 아니에요. 조금 만만한 그런 따뜻한 하나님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불평 조금 하면 어때요? 저 얼마 전에도 하나님께 불평하자고, 근데 우리 아들이 하나님께 불평해도 된다는 식의 그랬었는데, 제가 제목을 단다면 거기다 하나님께 불평 좀 해도 된다 그렇게 쓰고 싶었어요. 밤낮 불평만 하면 또 믿음 없어지죠. 가끔 견디다 못해서 불평 좀 하면 어때요? 또 아프면 아프다고 짜증 좀 내면 어때요? 하나님인데, 하나님인데. 하나님은 우리의 친아버지시고 우리를 따뜻이 품어주시는 사랑 많으신 하나님이신데, 저는 1절에 오늘 욥의 말이 저는 참 와닿아요. 내가 살기에 곤비하니까 하나님 이해하세요. 나 불평을 토로할 거예요. 제가 너무 괴로우니까 괴로운 대로 얘기할 거예요. 하나님 괜찮지요? 그런 뜻으로 받아들였어요. 여러분 정말 힘들 때 기도해야죠. 근데 기도만 해서 안 풀려요. 짜증도 내야 풀려요. 불평도 좀 해야 풀려요. 여러분 괜찮아요. 난 하나님이 괜찮다 그러실 것 같아요. 네가 나를 편하게 생각하는구나. 나를 아버지로 생각하는구나. 누구한테 불평하겠네 내가. 누구한테 불평하겠네. 나한테 불평하고 나한테 짜증내고 나한테 원망하고 그러는데, 그래야 우리가 숨쉬고 삽니다. 고난당할 때 기도하는 거 원칙이지만 무조건 참기만 하고 하나님 앞에 까만 양복 입고 무릎 딱 꿇고 아버님 아버님 그러고, 그게 아니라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의 괴로운 대로 얘기하렵니다. 이런 자유로움은 우리에게 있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제가 참 좋았던 것이 있어요. 7절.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저는 이 말씀이 참 좋았어요. 아무도 몰랐어요. 누구나 다 욥이 악하다고 생각했어요. 욥의 세 친구도 욥이 악하기 때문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고난을 당한다고. 근데 누구도 몰랐어요. 그래서 살다 보면 가장 힘든 게 욥이 당한 고난 중에 가장 큰 고난이 뭘까? 까닭 없이 당하는 고난 어도 얘기했었는데요. 욥을 누구도 몰라요. 사랑하는 친구들, 위로하러 온 친구도 욥을 몰라요. 욥이 하나님께 이 순간 이 고난에 당하는 것은 죄 때문이 아니었는데도 악하다고 그러잖아요. 암만 얘기해도 안 믿잖아요.
근데 살다 보면 나를 몰라줄 때, 평생을 같이 산 아내도 나를 모를 때가 있더라고요. 자식이 부모 모르는 건 말할 것도 없고요. 부모는 자식을 다 아나요. 나를 몰라줄 때. 그래서 뭐 우리말에 그 있죠. 보선짝이라고 뒤집어 보여줄 수도 없고, 그때 답답함은 이루 말로도 할 수 없어요. 그게 가장 큰 고통이죠. 그런데 욥은 하나님은 아시죠. 저도 가장 힘들고 억울할 때, 아무도 모르고 오해받을 때, 그럴 때가 있었죠. 그런데 넘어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은 아시죠. 하나님 아시면 됐지 뭐. 사람이 어떻게 나를 다 이해할 수 있을까? 아내라고 어떻게 나를 다 그럴 수 있을까? 사람이 그렇지 뭐. 그런데 하나님이 아시는데 뭐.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욥은 그것 때문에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지 않았을까? 하나님 떠나지 않을 수 있지 않았을까? 나는 하나님 다 몰라요. 지금 하나님 이해 못해서 까닭 없이 이러는 거거든요. 그런데 나는 하나님을 모릅니다. 친구들도 모릅니다. 내 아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답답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나 아시죠. 하나님은 내가 악하지 않은 거, 내 이 악 때문에 죄 때문에 이 고난 당하지 않는다는 거 하나님은 아시죠. 그걸 욥이 알았어요. 하나님은 아신다. 사랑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 여러분, 살다 보면 답답한 때가 많죠. 억울한 때가 많죠. 그럴 때 하나님은 아시죠. 하나님은 아시죠. 나도 하나님을 모르지만 하나님은 나를 아시죠. 그것 때문에 그 고난을 이겨내고 답답함을 풀어내고 그리고 결국은 해결책을 찾아내는 그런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욥기를 읽으면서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고 싶었던 하나님의 말씀 두 가지는, 하나님은 친아버지인데 유교적인 아버지가 아니라 허물없이 가까이 불평도 하고 괴로움을 토로도 하고 눕기도 하고 청자켓도 입고 청자켓 벗을 수도 있고 까만 양복 입을 수도 있고 그런 일에 구애 없는 가까운 하나님, 하나님과의 가까운 하나님. 그 다음에 내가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해도 세상 사람 누가 몰라줘도 누구도 몰라줘도 우리 하나님은 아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시면 됐지. 하나님이 아시면 다 풀릴 터인데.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아시지요 했던 그 욥의 그 믿음 때문에 욥이 이겨냈는데, 여러분들도 하나님은 나를 아신다.
하는 마음으로 고난을 잘 이겨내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라고 하는 것을요, 반대로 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 내가 죄 짓는 거 모르는 줄 알고 <laughs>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다 아신다라고 하는 걸 못 느끼면 죄를 짓게 되는데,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 죄를 지어도 아시고 죄가 없어도 아시고, 그러니까 불꽃 같은 눈으로 쳐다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앞에서 범죄도 하지 말고 낙심도 하지 말고 원망도 하지 말고 바른 신앙 갖고 살아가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기를 읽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합니다. 내 영혼이 곤비하기에 내가 불평을 토로합니다. 마음의 괴로운 대로 말할 겁니다. 욥의 하나님은 가까운 하나님, 편하게 얘기하고 불평할 수 있는 하나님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의붓아버지도 아니시고 유교적으로 딱딱하고 무릎 꿇고 이렇게 그런 하나님이 아니고 언제나 가까이 나를 따뜻이 품어주시는 가까운 아버지이심을 늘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십니다 라는 걸 욥이 알았기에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도 모르고 남편도 모르고 자식도 모르고 사실은 부모도 자식을 다 모릅니다. 그래서 남편을, 아내를, 자식을, 부모를 억울하게 하고 답답하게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시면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아시죠. 내가 악하지 않은 것 하나님은 아시죠. 그것으로 풀어낼 수 있었던 욥의 믿음을 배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아세요. 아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지키고 계세요. 고난당할 때 내 버려두신 것 같지만 아니요, 내가 고난당하는 걸 알고요. 그 고난의 끝에서 결국 건져내시려고 주에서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셔요. 여러분 잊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힘들면 기도만 하지 말고 불평도 좀 해요. 불평만 하면 안 되겠지만 불평 좀 하면 어때요? 또 괴로운 대로 말하는 거 아버지죠. 아버지니까 그렇게 얘기하지 누구한테 내가 얘기를 하겠어요? 그래서 너무 그렇게 어려워하지 마시고 불평도 하시고 떼도 쓰시고 그러면서 기도도 하시고 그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아닌가 싶고, 그 다음에 하나님은 아신다. 이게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신앙으로 욥과 같은 고난을 욥처럼 잘 이겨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화장실에서 녹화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